여러분은 미국인들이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그들 눈에 우리나라는 그저 작은 아시아 국가, 모방만 하는 후진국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런 오만한 미국인의 눈을 뜨게 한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뉴욕 최고급 백화점의 냉혹한 큐레이터인 그녀는 한국 제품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아시아 제품은 모조품일 뿐이라며 코웃음 쳤죠. 하지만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충격적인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그 진실을 알려준 사람이 바로 그녀의 전 남편과 재혼한 한국 여성이었다는 사실. 평생 쌓아온 자존심이 무너지고 직장에서는 배신을 당하고 딸마저 한국 문화에 빠져 이 여성을 칭찬하는 상황. 그녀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녀의 눈앞에 나타난 것은 세계를 놀라게 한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이었어요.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국의 혼과 정신이 어떻게 세계 최고의 기술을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어떻게 오만한 미국인의 차가운 가슴을 뜨겁게 녹였는지에 관한 실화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는 뉴욕 벨파이어 백화점의 수석 브랜드 큐레이터 마리안 윈터스입니다. 20년 넘게 최고급 유럽 브랜드만 고집하며 살아왔어요. 제 손을 거치지 않은 제품은 이 백화점에 발도 들릴 수 없었죠. 특히 아시아 제품은 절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모방품이라는 편견이 뼛속까지 박혀 있었으니까요. 마리안, 잠시 시간 있어요? 회장실에서 온 비서 줄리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로건 회장님이 저를 찾으신다니 무슨 일일까 싶었죠. 복도를 걸으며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확인했어요. 완벽한 블라우스와 스커트, 단정한 머리카락. 완벽함이 저의 무기였습니다. 회장실 문을 열자 로건 회장님의 표정이 심각했어요. 옆에는 젊은 마케팅 이사 로렌이 앉아 있었습니다. 로렌은 제가 가장 경계하는 라이벌이었죠. 그녀가 제 자리를 노리고 있다는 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었어요. 마리안, 우리 백화점이 위기야. 로건 회장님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프리미엄 가전 매출이 작년보다 32%나 감소했어. 특히 젊은 고객들이 떠나고 있어. 회장님은 태블릿을 제게 밀어주셨죠. 화면의 그래프는 급격히 하락하는 선을 보여줬어요. 신세대들은 더 이상 우리가 자랑하던 유럽 브랜드에 감동하지 않아. 로건 회장님의 말씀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로렌이 승리의 미소를 짓는 것이 보였어요. 마리안, 자네에게 특별 미션을 주겠네. 6개월 안에 가전 라인업 전체를 개편해주게. 로건 회장님의 지시였습니다. 제 평생 쌓아온 취향과 기준을 뒤엎으라니요. 속에서 불이 치밀었지만 전문가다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물론입니다. 유럽의 새로운 명품 브랜드들을 물색해 보겠습니다. 로건 회장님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그게 문제야. 더 이상 유럽만 고집하면 안 돼. 시야를 넓히게. 로렌이 끼어들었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아시아, 특히 한국 브랜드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한국?
그 작은 나라가? 제 속에서 비웃음이 나왔지만 겉으로는 침착함을 유지했어요. 알겠습니다. 검토해 보겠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화분을 집어던졌습니다. 산산조각 나는 도자기처럼 제 자존심도 박살이 났어요. 30년 경력의 저에게 아시아 제품을 검토하라니요. 분노로 온몸이 떨렸습니다. 다음 날 보조연구원 제시카가 들고 온 보고서는 더 큰 충격이었어요. 마리아님, 믿기 힘드실 거예요. 프랑스 최고 미슐랭 셰프 10명 중 8명이 한국산 전기밥솥을 사용한대요. 심지어 파리 요리학교에서도 정식 교육용으로 채택했대요. 말도 안 돼. 자료를 낚아채 읽었습니다. 분명히 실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자료는 철저했어요. 유럽 최고의 요리사들이 한국 기술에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제 평생 신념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그날 저녁 유일한 위안인 딸 에밀리와의 저녁 식사. 그런데 에밀리마저 제게 배신을 안겨줬습니다. 엄마, 오늘 친구들이랑 서울소울 키친이라는 한 식당에 갔었어. 완전 대박이었어. 에밀리의 눈은 흥분으로 반짝였습니다. 요즘 뉴욕에서 가장 핫한 곳이래. 예약 3개월 기다려야 한대. 그런 곳에 왜 갔니? 불쾌함을 감추지 못했어요. 음식이 정말 환상적이었어. 특히 밥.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완벽했어. 에밀리가 열광했습니다. 그런데 그 식당 주인이 누군지 알아? 누구인데? 어쩐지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 아빠의 새 아내, 한국 사람이래. 지영이라고 하는데 너무 멋졌어. 와인잔이 손에서 떨어졌습니다. 붉은 액체가 흰 테이블보를 더럽히며 퍼져나갔어요. 10년 전 나를 버리고 떠난 전 남편 데이비드. 그가 한국 여자와 재혼했다는 소식은 들었지만 이제 그 여자가 뉴욕 상류층을 사로잡고 있다니요. 가슴에 칼이 꽂히는 것 같았습니다. 에밀리, 다시는 그 식당에 가지 마. 이를 악물고 말했어요. 왜? 음식도 맛있고 지영도 너무 친절했는데. 에밀리가 반항했습니다. 그 여자는 네 아버지를 빼앗아간 사람이야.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엄마, 아빠가 떠난 건 그 사람 때문이 아니잖아. 엄마가 일에만 미쳐 있어서. 에밀리가 말을 뱉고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침묵이 테이블을 덮쳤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아픈 상처를 딸까지 건드린 겁니다. 게다가 이제 제 커리어까지 위협받고 있었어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머릿속에서는 대화 내용과 보고서 숫자들이 뒤엉켰습니다. 에밀리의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죠. 아빠가 떠난 건 엄마가 일에만 미쳐 있어서. 정말 그랬을까요?
그동안 스스로를 속여왔던 걸까요? 새벽녘에야 겨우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평소보다 일찍 출근했어요. 사무실에서 한국 가전제품에 대한 자료를 모두 찾아보기로 했죠. 인정하기 싫었지만 이 일을 성공시키지 못하면 제 자리는 로렌에게 넘어갈 테니까요. 그건 절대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마리아님, 한국 가전제품 관련 자료 모두 가져왔어요. 제시카가 두꺼운 서류 뭉치를 책상에 올려놓았습니다. 고마워, 제시카. 첫 페이지를 펼쳤어요. 제목은 글로벌 프리미엄 가전시장에서의 한국 브랜드 성장 분석이었습니다. 자료를 읽어 내려가며 충격에 입이 벌어졌어요. 한국은 더 이상 모방만 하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독자적인 기술과 디자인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었어요. 특히 스마트 주방 가전 분야에서는 유럽 전통 브랜드들을 완전히 앞지르고 있었죠. 믿을 수 없어. 페이지를 넘기며 중얼거렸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전통 기반 혁신 기술이라는 부분이었어요. 한국의 전통 조리법과 현대 기술을 결합한 제품들이 세계적인 셰프들 사이에서 열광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로렌이 제 사무실로 들어왔어요. 마리안, 벌써 공부 중이네? 열심히는. 로렌의 목소리에 비꼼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럼 내일이니까? 냉정하게 대답했어요. 그런데 마리아, 내가 먼저 한국 쪽 컨택을 좀 해뒀거든. 정보 공유할까? 로렌의 제안에 의심이 들었지만 어떤 정보든 필요했습니다. 어떤 정보인데? 물었어요. 서울소울 키친이라는 식당 알아? 그 오너가 한국 최대 스마트 가전 기업 창업자의 사촌이래. 직접 연결해 줄 수 있대. 로렌의 말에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서울소울 키친. 전 남편이 새 아내가 운영하는 그 식당이요. 괜찮아, 내가 알아서 할게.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로렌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말? 엄청난 기회인데. 어쨌든 나는 이번 주말에 그 식당에서 미팅 잡았어. 마음 바뀌면 연락해. 로렌이 나가고 나서 책상을 내리쳤어요. 이 상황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그날 저녁 결국 에밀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 웬일이야? 에밀리의 목소리가 조금 경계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제는 미안했어, 에밀리. 꺼내기 힘든 말이었지만 지금은 자존심보다 정보가 필요했어요. 그 식당, 서울소울 키친, 그곳에 대해 더 알고 싶어. 정말? 에밀리의 목소리가 밝아졌어요. 엄마, 그곳 정말 대단해. 지영이 직접 만든 전기밥솥으로 짓는 밥이 일품이야. 그냥 밥솥이 아니라 지영이 개발한 거래. 요리에 인공지능을 접목했대. 할머니의 손맛을 디지털화했다나?
에밀리가 신나게 설명했습니다. 인공지능 밥솥이라고? 의아했어요. 맞아. 지영이 한국 가전 스타트업 한맛기술의 공동 창업자래. 프랑스에서 요리를 배우고 한국으로 돌아가 전통 음식의 맛을 디지털화하는 연구를 했대. 그게 대박나서 지금은 세계적인 회사가 됐어. 에밀리의 말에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그럼 아빠는? 데이비드는 뭐 하는데? 묻지 않으려 했지만 궁금했어요. 아빠? 지영이 미국의 식당 열 때 도와주고 있어. 근데 사업은 완전히 지영이 거야. 아빠가 얹혀 사는 거지. 에밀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째서인지 그 말이 위안이 되었어요. 엄마, 내일 저녁에 같이 가볼래? 지영한테 말해놨는데 엄마가 오면 특별 코스 내주겠대. 에밀리의 제안에 망설였습니다. 전 남편이 새 아내를 만난다니 너무 불편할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치면 로렌에게 밀릴 수도 있었습니다. 알았어, 가자. 마침내 결정했어요. 에밀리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야호! 엄마 정말 좋아질 거야. 지영은 정말 멋진 사람이야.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뉴욕의 밤하늘에는 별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도 그만큼 어두웠어요. 하지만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전 남편이 새 아내를 만나 그녀의 기술에 대해 알아봐야 했어요. 자존심은 이미 상처 입었지만 이번에는 제 커리어가 걸려 있었으니까요. 뭐 어떻게든 되겠지. 혼잣말을 하며 와인을 따랐습니다. 내일 저녁 제 인생에서 가장 불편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가슴이 조여오는 기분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이상한 호기심도 일었습니다. 과연 그 한국 여자는 어떤 사람일까? 데이비드를 빼앗아갈 만큼 특별한 여자일까? 그리고 그녀가 만든 기술은 정말 세계를 변화시킬 만한 것일까? 저는 서울소울 키친 앞에 도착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에밀리는 이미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문을 열었습니다. 식당 내부는 생각보다 아늑했어요. 현대적인 인테리어에 한국 전통 요소가 조화롭게 섞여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모든 테이블이 가득 찼어요. 월스트리트 금융맨부터 패션 디자이너까지 뉴욕의 상류층 인사들이 보였습니다. 마리안 윈터스님이시죠? 차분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단아한 모습의 한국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저는 한지영입니다. 그녀의 미소는 따뜻했지만 저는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데이비드를 빼앗아간 여자를 드디어 마주한 겁니다. 반갑습니다. 어색하게 인사했어요. 지영은 저희를 창가 자리로 안내했습니다. 탁자 중앙에는 특이한 모양의 밥솥이 놓여 있었어요. 어머, 그게 그 유명한 밥솥인가요? 에밀리가 눈을 빛내며 물었죠. 네, 우리 회사의 최신형 인공지능 밥솥입니다. 지영이 설명했어요. 이건 단순한 밥솥이 아니에요. 한국 전통 주방의 지혜를 담았죠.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상 가득 다채로운 요리들이 놓였어요. 마지막으로 지영이 직접 밥솥 뚜껑을 열었습니다. 순간 향긋한 쌀 냄새가 퍼졌어요. 하얀 밥알이 윤기 있게 빛났습니다. 한국에서는 밥이 단순한 주식이 아니에요. 삶의 근본입니다. 지영이 말했어요. 밥을 한 숟가락 입에 넣자 예상치 못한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단순한 밥인데 이렇게 깊은 맛이라니. 어떻게 이런 맛을? 저도 모르게 물었어요. 지영이 미소 지었습니다. 저희 할머니의 손맛을 디지털화했거든요. 수천 번의 조리 데이터를 분석해 알고리즘으로 만들었죠. 식사 후 지영이 밥솥 내부를 보여주며 기술을 설명했어요. 놀랍게도 그녀는 세계적인 기업가였습니다. 프랑스 요리학교에서 최우수 졸업 후 한국으로 돌아가 전통 음식의 과학화를 연구했대요. 마리아님, 우리 본사 방문하실래요? 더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어요. 지영의 제안에 망설였지만 일 때문에 온 거니까 기회를 놓칠 수 없었습니다. 식당을 나오는 길 문득 데이비드와 마주쳤어요. 10년 만에 재회였습니다. 어색한 인사를 나눈 후 빠르게 자리를 피했어요. 에밀리가 물었습니다. 엄마, 괜찮아? 그럼 아주 좋아. 대답했지만 복잡한 감정이 몰려왔습니다. 그 밤 한국 가전에 대해 더 조사했어요. 제 편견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를 앞서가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벨파이어 백화점에서 긴급 미팅 통보를 받았습니다. 가슴이 철렁했어요. 회의실에 들어서자 로건 회장님과 임원들 그리고 로렌이 앉아 있었습니다. 로렌의 얼굴에 승리의 미소가 어려 있었어요. 마리안, 로렌이 흥미로운 제안을 해왔네. 로건 회장님이 말했습니다. 한국 가전제품을 도입하자는 건데 어떻게 생각해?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어요. 로렌이 먼저 움직였군요. 저도 마침 한국 가전기업에 관심을 두고 있었습니다. 침착하게 대답했지만 속은 불안했습니다. 로렌이 끼어들었어요. 제가 직접 서울소울키친의 한지영 대표와 미팅했어요. 그녀의 회사 제품을 우리 백화점에 독점 입점시키는 안을 논의 중입니다. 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 지영은 저에게 아무 말도 없었어요. 결국 비즈니스는 비즈니스인가 봅니다. 로건 회장님, 제가 직접 한국에 다녀오겠습니다. 현지 시장과 기술을 조사해서 최적의 파트너십을 구축하겠습니다. 단호하게 말했어요. 로건 회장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두 사람 다 한국에 가보게. 누가 더 좋은 제안을 가져오는지 보자고. 사무실로 돌아와 즉시 지영에게 전화했어요. 어제는 아무 말도 없었네요. 로렌과 독점 계약을 논의 중이라면서요? 지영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마리아님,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로렌 씨가 접촉해왔지만 아직 아무 계약도 없어요. 저는 마리아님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믿어야 할지 혼란스러웠어요. 정말인가요?
네. 사실 저는 마리안님 같은 안목을 가진 분과 함께 일하고 싶었어요. 한국에 오시면 모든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로렌보다 하루 먼저 출발했어요. 지영의 회사 한맛기술 본사는 서울 강남에 있었습니다. 연구소에 들어서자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첨단 장비들 사이에서 나이 든 할머니들이 음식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각종 센서가 그들의 움직임을 기록했어요. 이게 우리의 비밀입니다. 지영이 설명했습니다. 인공지능이 할머니들의 손맛을 학습해요. 그들의 경험과 감각을 디지털화하는 거죠. 한 할머니가 다가와 제게 따뜻한 밥 한 그릇을 건넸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밥은 그냥 음식이 아닙니다. 정성이고 사랑이에요. 할머니의 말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저는 그날 밤 한국 전통과 첨단 기술의 융합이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았어요. 제 평생 쌓아온 편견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지영은 저를 전통시장으로 안내했습니다. 수십 년간 한자리를 지킨 상인들 사이로 걸었어요. 특히 인상적인 곳은 세대째 이어온 주방용품 가게였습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 기술의 시작이에요. 김할머니입니다. 지영이 소개했어요. 82 넘어 보이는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 밥솥은 내 아들이 만든 첫 제품이라오. 김할머니가 오래된 밥솥을 보여주셨어요. 40년 전 가난했지만 꿈은 컸지. 세계로 나가자고 했더니 다들 비웃었다오. 김할머니의 아들은 미국 유학 후 한국으로 돌아와 첫 전기밥솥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실패했지만 어머니의 요리 비법을 담아내자 성공했다고 해요. 기술은 효율이 아니라 기억을 담는 그릇입니다. 김할머니의 말씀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문득 제 어머니가 생각났습니다. 저도 어머니의 요리를 그리워했던 적이 있었어요. 뉴욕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보고서를 정리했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단순한 기능 이상의 가치가 있었어요. 전통과 혁신의 완벽한 조화였습니다. 벨파이어에 도착하자마자 로건 회장님의 호출을 받았어요. 회의실엔 로렌도 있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에서 자신감이 넘쳤어요. 두 분 다 조사 결과를 발표해보게. 로건 회장님이 말했습니다. 로렌이 먼저 시작했어요. 저는 서울 디지털 단지의 최신 공장을 둘러봤습니다. 그들의 생산력과 기술은 유럽을 압도해요. 이번 분기 내로 한국 제품을 도입하면 매출이 최소 60% 상승할 겁니다. 로건 회장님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리안, 자네 의견은? 잠시 침묵한 후 말했습니다. 회장님, 저는 처음엔 한국 제품에 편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압니다. 우리가 놓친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어요. 제 태블릿을 회의실 스크린에 연결했습니다. 김할머니와 다른 장인들의 이야기, 그들의 손길이 담긴 제품들을 보여줬어요. 이것은 단순한 제품이 아닙니다. 세대를 이어온 정성과 첨단 기술의 만남입니다. 우리 고객들은 이런 이야기와 가치에 감동할 겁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로건 회장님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마리안, 자네 맞나?
이런 말을 할 줄이야. 미소 지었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어요, 회장님. 회의가 끝난 후 로건 회장님이 저를 따로 불렀습니다. 마리안, 솔직히 놀랐네. 자네의 프레젠테이션이 훨씬 감동적이었어. 감사의 인사를 건넸지만 로렌의 표정이 걱정됐어요. 회의실을 나서는 그녀의 등에서 증오가 느껴졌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자료를 정리하는데 제시카가 급히 들어왔어요. 마리안님, 로렌이 회장님께 직접 보고했대요. 한국 기업과 이미 계약을 마쳤다고요? 뭐라고? 놀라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로렌의 배신이 확실해졌어요. 회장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문을 열자 로건 회장님과 로렌이 있었어요. 마리안, 자네 왔군. 로렌이 계약을 성사시켰다는데. 회장님의 표정은 읽기 어려웠습니다. 그건 불가능합니다. 한맛기술은 어제까지 저와 협의 중이었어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로렌이 승리의 미소를 지었어요. 더 좋은 조건을 제시했거든. 비즈니스는 결국 숫자야, 마리안. 그때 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지영이었어요. 스피커폰으로 받았습니다. 지영 씨, 방금 들었어요. 로렌과 계약을 마쳤다면서요? 지영의 목소리가 분명하게 들렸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는 아직 어떤 계약도 체결하지 않았습니다. 로렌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로건 회장님이 그녀를 노려봤어요. 로렌, 설명해봐. 결국 로렌의 거짓말이 드러났습니다. 그녀는 성급하게 자리를 빠져나갔어요. 회장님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마리안, 이번 프로젝트는 자네가 전적으로 맡게. 승리의 기쁨보다 책임감이 더 컸어요. 감사합니다, 회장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지영에게 전화했습니다. 지영 씨, 정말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진실이 밝혀졌어요. 지영이 웃었어요. 당연한 일이죠. 저는 진심으로 마리안님과 일하고 싶어요. 그날 저녁 에밀리와 식사하며 모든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엄마, 정말 대단해. 한국에 다녀오더니 완전히 달라졌어. 딸의 말에 웃음이 났어요. 사람은 변할 수 있는 거야, 에밀리. 편견을 버리니 새로운 세상이 보이더라. 에밀리가 갑자기 진지해졌습니다. 엄마, 사실 한국 교환학생 신청했어. 지영이 도와줬어. 놀랐지만 반대하지 않았어요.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에밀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한국 가전 프로젝트 론칭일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벨파이어 백화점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행사였어요. 저는 밤낮 없이 준비에 몰두했습니다. 마리안님, 특별 전시관 디자인안이 도착했어요. 제시카가 도면을 보여줬어요. 한국 전통 가옥의 현대적 재해석이었습니다. 내부에는 김할머니와 장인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상관도 있었죠. 완벽해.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영에게 전화해 진행 상황을 공유했어요. 지영 씨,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요. 지영의 목소리에서 기쁨이 느껴졌습니다. 마리안님, 좋은 소식이 있어요. 우리 제품을 사용하는 미슐랭 셰프들이 오픈 행사에 참석하기로 했어요.
행사 준비로 바쁜 나날을 보내는 동안 로렌은 자취를 감췄어요. 그녀는 다른 부서로 이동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드디어 론칭 당일 벨파이어 백화점 앞에는 긴 줄이 늘어섰어요. 지영과 한국에서 온 팀이 도착했습니다. 특별히 김할머니도 함께였어요. 마리안, 정말 멋진 행사야. 로건 회장님이 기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런 혁신적인 접근은 처음이야. 문이 열리고 고객들이 물밀듯이 들어왔어요. 사람들은 한국 가전제품과 그 이야기에 감탄했습니다. 특히 김할머니가 직접 시연하는 코너는 인기가 대단했어요. 이 밥솥에는 우리 어머니의 정성이 담겨 있어요. 김할머니의 말씀을 통역하자 청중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유명 요리사들의 시연도 이어졌어요. 프랑스 최고 셰프가 한국 밥솥으로 만든 리조또를 선보이자 관중들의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마리안, 당신은 기적을 만들었어요. 지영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순간 더 이상 그녀를 경쟁자나 원수로 느끼지 않았어요. 동료이자 친구였습니다. 행사 후 기사들이 쏟아졌어요. 벨파이어, 한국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혁신적 마케팅으로 주목받다. 매출은 예상치의 3배를 기록했습니다. 로건 회장님이 특별 보너스를 전달하며 말했어요. 마리안, 자네 덕분에 우리는 새 시대를 열었네. 그날 밤 지영과 함께 축하 와인을 마셨습니다. 마리안님, 처음에는 저를 싫어하셨죠? 지영이 미소 지으며 물었어요. 솔직히 대답했습니다. 네, 당신이 데이비드와 재혼했다는 이유만으로요. 지영이 웃었어요. 인생은 참 아이러니하죠. 이제 우리는 친구가 되었으니까요. 벨파이어 백화점의 한국 가전 프로젝트는 대성공이었습니다. 6개월이 지난 지금 매출은 전년 대비 89% 상승했어요. 특히 젊은 고객층의 유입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마리안, 자네를 위한 특별한 제안이 있네. 로건 회장님이 오늘 아침 저를 불렀어요. 새로운 부서를 만들려고 해. 글로벌 문화기술 융합센터. 자네가 총책임자가 되어주게. 놀라움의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정말요? 영광입니다, 회장님. 회장님이 미소 지었어요. 자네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줬어. 진정한 혁신은 문화적 이해에서 온다는 걸. 새 사무실로 이동하는 날 에밀리가 한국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녀는 서울대학교 교환학생으로 즐겁게 지내고 있었어요. 엄마, 한국이 정말 대단해. 여기서 배우는 것들이 미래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딸의 열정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반대했을 테지만 이제는 그녀의 선택을 존중했어요. 한 달 후 지영이 뉴욕에 왔습니다. 그녀의 회사는 북미 시장에서 급성장하고 있었어요. 마리아님, 특별한 소식이 있어요. 두바이 왕실에서 우리 기술을 원해요.
함께 가시죠. 저는 망설임 없이 동의했습니다. 이제 세계가 한국의 기술을 주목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변화의 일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주말, 지영의 식당에서 특별한 모임이 열렸어요. 김할머니가 뉴욕을 방문한 기념이었습니다. 저와 지영, 그리고 놀랍게도 데이비드도 있었어요. 예전의 불편함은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행복했어요. 김할머니가 직접 지은 밥을 나눠 먹으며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마리안, 당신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지영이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처음엔 적대적이었지만 결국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잖아요. 고개를 끄덕였어요. 편견을 버리는 건 어려웠지만 그 덕분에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되었어요. 김할머니가 따뜻한 미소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만든 건 단순한 밥이 아니라 새로운 문화입니다. 기술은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어야 해요. 창밖으로 뉴욕의 야경이 빛났습니다. 저는 문득 제 여정을 돌아봤어요. 고집 센 편견으로 가득 찼던 제가 이제는 세계의 다양한 문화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밥상 앞에 둘러앉은 우리들의 모습이 마치 하나의 작은 세계 같았어요. 서로 다른 배경과 문화를 가졌지만 이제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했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돼요. 말하며 밥그릇을 들어 올렸습니다. 미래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한국의 지혜가 담긴 밥처럼 우리의 미래도 따뜻하고 풍요로울 것이라 믿었습니다. 저는 이제 매일 아침 한국식 밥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김할머니에게 배운 대로 밥을 짓고 반찬을 준비하는 시간이 소중해졌어요. 한때는 시간 낭비라 여겼던 이 순간들이 제 영혼을 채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주 벨파이어 백화점에서 세계문화주간을 열었어요. 한국뿐 아니라 다양한 나라의 전통과 기술이 어우러진 축제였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경계를 허물었죠. 제가 그토록 고집했던 벽은 허물어진 지 오래였습니다. 에밀리는 한국에서 공부를 마치고 한국 기업의 글로벌 마케팅 담당자가 되었어요. 딸의 눈에서 미래를 향한 빛나는 희망을 봅니다. 그녀는 제가 꿈꾸지 못했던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 아침 김할머니에게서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오래된 나무 주걱이었어요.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주걱으로 40년간 밥을 지었습니다. 이제는 마리안님의 손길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가세요. 나무 주걱을 손에 쥐고 창밖을 바라봅니다. 뉴욕의 고층 빌딩 사이로 떠오르는 태양이 보입니다. 문득 깨달았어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빛나고 있지만 함께일 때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한때 제 마음속에 있던 편견의 벽은 이제 다양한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리 위에서 저는 매일 새로운 세상을 만나고 있어요. 김할머니의 말씀처럼 우리가 만든 건 단순한 밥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새로운 문화입니다. 손에 든 나무 주걱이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도구가 아닌 세대를 이어 전해지는 지혜와 정성의 상징이었어요. 이제 저도 이 지혜를 다음 세대에게 전할 책임이 있습니다. 창가에 서서 다짐합니다.
오늘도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작은 밥 한 그릇에도 담긴 깊은 이야기에 귀 기울이겠다고. 그것이 진정한 국경 없는 세계를 만드는 첫걸음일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독자님들.